자, 드디어 도착했군. 여기까지 오느라 다들 수고했네. 그럼 챔스 행성에서 만나자고.
자, 잠깐! 여기 뭐라고 써있는데? 각 행성의 대표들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 많았다. 하지만 우리 챔스 행성은 전투력이 강한 순서로 1등부터 4등까지만 받아주기로 되어 있음. 5등 이하로는 알아서 유로파 행성으로 꺼져주시기 바람. 챔스 행성 대표 김챔스라는데?
뭐시여? 그러면 리버풀, 맨시티, 첼시, 맨유만 들어갈 수 있단 말인겨? 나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진정하게 트라오르, 우리 같이 방법을 찾아보면.
어이 캡틴, 너도 시방 6등 아니여? 너도 나가리면서 뭔 대장 노릇이여?
아니, 지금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잖아. 그리고 난 유로파 행성 입장이라도 되지만 너는 짐 싸서 집으로.
워메, 이게 진짜 보자보자 하니까.
캡틴, 트라우르, 둘 다 진정해. 코로나 블랙홀까지 뚫고 여기까지 함께 왔는데 무슨 방법이 있을 거야?
그래, 캉파이더맨 말이 맞아. 우리끼리 싸우고 있을 때가 아니지. 가만 보자. 맨유 행성이나 아스날 행성 대표는 아직 도착 안 했나?
아스날 행성은 코로나 블랙홀에서 낙오했잖아. 맨유 행성은 곧 도착한다는 것 같던데.
가봉맨 고군분투하더니 결국 낙오했구나. 근데 맨유 행성 대표로는 누가 왔어?
글쎄, 뭐 아마도 포그아이가 오지 않았을까?
뭐 곧 도착하겠지. 아무튼 리버풀, 맨시티, 첼시, 맨유, 니들 설마 우리를 두고 니들끼리만 가진 않겠지?
아니 근데 뭐 우리도 너네랑 같이 가면 좋긴 하지만 4등까지만 오라고 써있는 걸 뭐 어떡해.
이런 젠장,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어이, 닥터 살트레인지, 1등이라고 뭐 걱정 없다 이거야?
어? 쟤 왜 저래? 뭐 하는 거지?
알았다! 닥터 살트레인지는 지금 60억 분의 1의 가능성을 찾아내는 마술을 부리는 건가 봐.
살트레인지, 무슨 방법이 있는 거야?
뭐야, 방법이 있어? 제발 우리도 갈 수 있다고 말해줘.
어? 뭐가? 아니, 난 챔스 행성 도착하면 점심으로 뭐 먹을지 생각하던 거였는데. 아, 그리고 4등까지나 갈 수 있다는데 4등도 못한 놈들은 얼른 짐 싸서 돌아가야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리중딱이었던 새끼가 기고만장하기는.
뭐라고? 언제적 리중딱 드립이야. 바디어맨 너는 챔스도 못 나갈 거 나한테 득점왕이나 넘겨주지 그랬냐?
싸우지들 말어. 그리고 유로파 행성도 괜찮은 곳이랬어. 나머지 애들도 기운내.
시방, 그럼 나는 여기까지 와서 득실차 때문에 돌아가라고? 솔직히 1대1로 맞다이 까면 한 방에 나가 떨어질 것들이 어디 행성빨 믿고 금방지게?
고고고!
뭐야?
다들 조용.
아니, 링가노스? 맨유 행성 대표로 온 게 저 자식이었어?
나는 필연적인 존재 링가노스. 전쟁을 끝내러 왔다.
야 임마 링가노스, 너 걔 족밥이잖아. 까불지 말고 이리 와서 줄이나 서.
브라스 브라스, 너무 많아 브라스.
저 새끼가 뭐라는 거야?
챔스는 딱 넷이면 충분한데 너무 많이 와 브라스.
아니 맨유 행성은 뭐하길래 벤치 달달딱을 보냈어?
자, 지금부터 여기 있는 놈들의 절반을 제거하겠다.
아유, 뭐 할 줄 아는 거라곤 춤추는 거밖에 없는 새끼가 허세만 잔뜩 들어갔걸.
아니 잠깐, 저건 린피니티 건틀릿?
마음속으로 소원을 생각하고 손가락 한 번만 튕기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전설의 아이템이잖아. 저 자식이 저걸 어떻게 갖고 있는 거지?
나는 필연적인 공격수 링가노스, 리그를 끝내러 왔다.
아니, 캡틴 토메리카가 사라졌어.
트라우르,
바디언맨까지? 하하하하, 내가 바로 축신 황가노스다! 어? 케인 선배! 케인 선배! 아니, 케인아! 나 다시 본관으로 돌아왔어! 어? 얘가 어디 갔지?